요.
아, 그 영혼 없어. 앞에.
우뽀라는요, 음, 누구와 함께 했냐면 영혼이 있는 친구와 영혼이 없는 친구와 함께 이렇게 셋이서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동대문 떡볶이.
남대문도 아니고요, 서대문도 아니고요, 그리고 동대문 떡볶이. 동대문 떡볶이! 자, 오늘 동대문 떡볶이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따끈따끈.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 친구는 저희 학원에서 오 년차 연습생이라 보시면, 연습생 교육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욕쟁이일까? 오 년 전이었던가요? <laughs> 오 년 전에 이 친구가 처음 들어왔을 때 많이 아이가 거칠었지요. 이제 갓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그 시점인가요?
아니요, 육 학년.
그렇게 말끝마다 영어 그 에이비씨 있죠? 그걸 그렇게 많이 붙이고 막 그냥 그래서 욕을 좀 즐겨하는. 아, 지금은 되게 착해요. 나?
카카오엠 오디션 이거 많이 하세요?
이야.
네, 그렇죠. 이제 아, 우뽀라의 원장님, 어, 뭐야, 우뽀라의 버럭킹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떡볶이를 떠갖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전문반에 도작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도자.
이도군이라는 친구인데요.
도, 도실까.
억스의 팀장님을 맡고 있는 어머님이 우리 일동 미라주 밑에서 동대문 떡볶이를 하십니다. 그래서 가서 도근이, 이도근을 팔면 가서 어, 도근이랑 같은 초등학교 나왔는데 이러면 아, 떡볶이 이만해지겠고요. 어, 뽀쌤하고 도근, 도근이하고 아니 막 이렇게 하면 떡볶이 이만해지겠지요. 그래서 자, 어머니가 그래서 이 돈가스 튀김과 그리고 요 각종 튀김 좀 보여주세요. 아, 맛깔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은박지 있는 거 우리 한번 좀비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뭐죠?
이거.
한참 걸릴 겁니다. 제가 예전부터 동대문 떡볶이 먹었을 때 저 김밥을 꼭 먹었어요. 저 김밥이 보통 김밥이 아니에요. 안에, 안에 음, 뭐랄까요? 김치볶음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참치김, 참치김밥 같은, 되게 맛있어요. 참치김밥 볶음밥 같은, 참치김밥 볶음밥 같은 볶음밥 김밥이에요. 한번 드셔볼게요. 자, 안에, 아, 안에 보면은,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
어쩌면 대표.
초점, 초점.
이게 바로 뷰티 유튜버.
오, 오, 아, 잘 보시죠. 이 안에 있는 각종이 야채와 이 꽉 차 있는 요, 요, 요 밋밋하지 않은 이 김밥의 맛. 음! 동대문 떡볶이는요,
음.
다른 떡볶이하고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일단 이 국물에서 음,
김해소에서.
음, 고추튀김을 들고 뉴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요일 유월 십오일 날 청, 청춘낙서, 청춘낙서, 네, 청소년들의 별밤.
삼촌 낙서.
저희가 한번 이 행사를 하면은 김해 모든 김해장의 모든 청소년들이 바글바글바글 해서 경찰차까지만 대동을 하는 문제 생길까봐. <laughs> 그래서 하는 그 축제가 유월 십오일 날. 근데 지금 댄스팀이 한 팀이 캔슬이 돼가지고 한 팀이 비었어요.
아.
그래서 어, 하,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 팀 더 받습니다. 댄스팀 오시면은 신나게 또 제가 어, 소개도 해드리고요. 또 이번 청춘낙서 때는 뭐가 있죠? 봉사시간 무려 네 시간! 모든 참가자한테 반팔티를 준다는.
아.
우리 하얀색 티 때 많이 타고 싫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대세 아, 블랙.
블랙.
음, 맛있다. 음, 야, 떡볶이 좀 먹어. 음, 일로 와, 같이 먹자. 자, 말씀드린 순간 두 명이 더 투입이 됐어요. 나 지금 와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충일, 어, 현충일 다음 날이죠, 오늘. 오늘 학교 안 가는 학교가 되게 많아요. 수남고등학교, 네. 관동중학교, 대청중학교. 하지만 생명과학고등학교를 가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맛에 대한 표현을 하는데요. 생각할 시간 줄게요. 부담 갖지 마세요. 부담 갖지 말고 재미없으면 뭐 그냥 버럭킹한테 좀 혼나면 되죠. 마치 자다가도 생각이 날 것 같은 그런 촉촉하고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었네요. 막 이런 느낌의.
남대문보다 맛있어요.
와.
아. 와, 박살난다 진짜. 아.
떡볶이가 참 이기적입니다. 저를 자꾸 놀려서 먹어서 혼을 내줘야겠어요.
와. 와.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아, 고추튀김을 먹어볼게요.
와.
고추튀김을 한번 나눠 먹어볼게요. 누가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욕?
좀.
삼.
총.
안녕! 어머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동대문 떡볶이, 동대문 떡볶이, 동대문 떡볶이, 동대문 바깥쪽으로 굴리.
맛있어요.
너는 왜 안쪽으로 굴려? 동대문 떡볶이, 동대문 떡볶이.